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그림책 속 상상의 나라로 함께 여행하게 될 고산도서관 그림책 방송국 재능기부자 장윤아 선생님이에요. 사르륵 사르륵 무슨 소리일까요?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여기 눈을 동그랗게 크게 뜨고 놀란 표정을 짓고 있는 두 친구는 또 누구일까요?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저도 무척 궁금하답니다. 자, 그럼 그림책 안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사르륵 사르륵 고마운 그림책 출판사 북극곰. 여기 누가 사는지 궁금한 작은 마을이 있네요. 누가 살고 있을까요? 이곳에서 나는 소리일까요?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더 궁금해지지요? 그럼 다음 장을 어서 넘겨볼게요. 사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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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르륵. 북이야, 뭐해? 아! 어디선가 무서운 소리가 나. 무슨 소리? 몰라. 그냥 무서운 소리였어. 무서운 소리라고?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 함께 찾아볼까? 싫어. 무서워. 그럼 너 혼자 있어. 나는 가서 찾아볼게. 아니, 같이 가. 저 소리가 내가 들은 소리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저 소리는 뭘까? 둥둥, 둥둥. 여러분, 과연 이 소리는 무슨 소리일까요? 둥둥, 둥둥. 엉? 빵집 아저씨가 배 두드리는 소리였구나. 이 소리가 내가 들은 소리야? 아니야, 이건 재밌는 소리야. 그럼 이 소리는 뭘까? 뽁뽁, 뽁뽁. 여러분, 이 소리는 무슨 소리 같아요? 뽁뽁, 뽁뽁.
아, 한의사 아줌마가 부항 뜨는 소리구나. 뽁뽁, 뽁뽁. 그럼 이 소리가 내가 들은 소리야? 아니야. 이건 신기한 소리야. 이 소리는 뭐지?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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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여러분, 이 소리는 또 무슨 소리일까요? 여러분에게 살짝 힌트를 드릴게요. 첫 장에서 봤던 작은 마을 그림 기억하나요? 첫 장에 봤던 작은 마을 그림이에요. 여기 북이네가 있네요. 여기 살인애도 있고요. 그리고 처음 들렸던 둥둥 둥둥 소리는 무슨 소리였지요? 네, 맞아요. 여기 빵집 아저씨가 배 두드리는 소리였어요. 그럼 두 번째 뽁뽁 뽁뽁 또 무슨 소리였지요? 기억하세요? 그렇죠. 여기 한의원에서 한의사 아줌마가 부항 뜨는 소리였어요. 그렇다면 싹둑 싹둑 어디서 나는 소리일까요? 여기 공연장이 있네요. 여길까요? 아니면 목공소? 거기도 아니면 목욕탕? 산호밭? 과연 어디서 나는 소리일까요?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면 고산도서관에 와서 사르륵 사르륵 이 책을 빌려보세요. 그럼 안녕!